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생애 동안 주님의 열매를 맺고 싶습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사 이 열매가 한국 교회를 풍성하게 하고 다음 세대를 다시 한번 주께로 인도하는 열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북녘 땅에 이 열매가 흩날리는 홀씨처럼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일곱 가지 선언이 반복되는 것을 저희들은 잘 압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또한 나는 포도나무다. 오늘 읽은 말씀은 나는 포도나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선언하는 이 일곱 가지 선언이 반복되는 가운데 참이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쓰십니다. 참빛, 참회개, 참선지자, 참구원, 참교회, 참포도나무. 왜 예수님은 참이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쓰시겠습니까? 거짓 투성이기 때문이에요. 신앙은 참과 거짓을 구별하지 못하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죽고 사는 일입니다. 아니, 영원히 죽고 영원히 사는 길입니다. 따라서 그분은 참 포도나무라고 하는 이 표현에 우리가 주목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라고 하실 때 우리는 이 시대가 수많은 길이 있다고 말하는 다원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어찌 하나냐고 반복해서 묻고 반복해서 따지고 반복해서 회의하고 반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분만이 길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은 우리 자신이 그 길에 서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 길을 놓친다면은 그 길에 관한 얘기를 아무리 한들, 그 길을 아무리 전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는 그분이 농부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지는 나무에서 자랄 뿐이죠. 나무에서 자라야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나무에서 자란 가지만이 그 나무의 가지가 되는 것이죠.
물론 나중에 사도 바울은 이 참 포도나무 비유를 올리브나무로 비유해서 참 감람나무와 돌감람나무로 비유합니다. 돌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에 젖붙여지기만 하면, 그래서 붙어있기만 하면 그는 뿌리에서 올라오는 진액을 받게 된다고 말하는 것이죠. 따라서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좋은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결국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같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근데 중동지방에서는 이 가지치기를 두 번씩 해요. 개화기에 꽃이 필 때 꽃을 따버리거나 이런 열매가 있으면 그 가지를 쳐버리게 됩니다. 제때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첫 번째 가지치기를 하는 것이죠. 어쩌면 포도나무로서는 고난의 시간입니다. 뜻밖의 웃자란 순이 잘려나가고 꽃을 일찍 피웠는데 꽃을 따버리고 열매를 맺었는데 그 열매 가지를 쳐버리는 그런 포도나무로서는, 어쩌면 포도 가지로서는 그런 예상치 않았던 수난, 고난이 계속되는 시기죠. 목적은 한 가지죠. 풍성한 열매, 아름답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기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가지치기는 수확 이후에 일어납니다. 포도 수확을 마친 뒤에도 가지치기는 또 한 번 계속됩니다. 나무를 지켜본 농부가 열매가 영 시원치 않거나 열매가 맺히지 않는 가지는 내년 수확을 위해서 다 쳐버리게 됩니다. 어쩌면 포도나무로서는 가지들에게 심판을 시작한 것이죠. 따라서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과 같기도 하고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한 것과도 같은 그런 포도나무의 심판과도 같은 것이 두 번째 가지치기가 진행되는 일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 또 너희들은 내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지만은 더욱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의도와 계획이 오직 그 열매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신 것이죠. 열매의 특징은 열매 자신이, 가지가 열매를 먹지 않는다는 것이죠. 가지는 열매를 맺지만 그 열매는 누군가에게 풍성한 선물이 될 뿐 가지 자체가 먹는 열매는 아닙니다. 어쨌건 오늘날 교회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은 특별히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유언과도 같은 이 말씀을 남기시면서 나를 따른다는 것, 나를 따른다는 길이 도대체 어떤 길인지를 말씀해 주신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한 셈이죠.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어쩌면 성전 제도에 묶여있는 자들을 향하여 나오라, 나를 따르라, 이리로 오라.
그렇게 부르셔서 그들을 제자라고 하실 때 제자들에게 특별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분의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거하다, 그 말에 머무르면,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무르고 내가 그분 말씀에 머무르면 우리는 제자가 되는 것이고 그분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우리끼리 사랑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그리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끼리 아무리 제자라고 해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들은 제자가 아니다, 예수를 따라가는 게 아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는 뭡니까? 서로 사랑하는 일 빼놓고 그렇게 많은 일을 하는데 정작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 교회는 제자를 기르는 교회가 아니라, 제자된 교회가 아니라 세상의 조직과도 같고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강력히 조직된 조직체와도 같은 것이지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아닌 것이죠. 주님을 바르게 따라갈 때 주님의 제자들, 제자 공동체 그 자체는 교회로 일컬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 열매를 많이 맺어라. 그러면 참 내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열매를 말하겠어요? 그 열매가 무슨 큰 건물이겠습니까? 수많은 교인이겠습니까? 주님을 따라감으로써 주님처럼 닮아가는 것, 주님으로 변화하는 것, 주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것, 그런 것들을 주님께서는 기대하고 열매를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히는 교회 공동체야말로 주님을 따라가는 공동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게 사도 바울이 정의해 준 아홉 가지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붙어 있기만 하면 안 맺을래야 안 맺을 수 없는 것. 주님과 하나가 되면 맺히려고 애를 써서가 아니라 진액으로부터 올라오는, 그리하여 가지로 풍성히 전해지는 그 생명력 때문에 그런 변화가, 그런 관계의 변화가, 그런 본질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저는 마흔일곱 살에 교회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언론인 생활을 이십 년쯤 했을 때예요. 언론인 생활 이십 년이란 건 가짜와 진짜를 구별하는 직업입니다. 오늘날은 뭐 언론인의 가짜가 하도 많아서 누가 누구를 지금 가짜와 진짜를 말할 자격도 없는 것처럼 변해버렸지만, 적어도 참 언론인이라면 거짓과 진실은 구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이십 년쯤에서 나는 거짓과 진실을 구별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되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교회 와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성경을 제가 다섯 번이나 읽으면서 발견한 예수님은 이렇게 하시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 많은 교회, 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가짜가 많나? 어떻게 이토록 가짜가 많나? 어떻게 진짜는 찾아보기가 이렇게 어렵고 가짜는 이렇게 많은 것인가? 이유는 하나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내 열매 맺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방법대로 하지 않은 것이죠. 주님은 내게 붙어 있으라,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가지가 되어서 내게 붙어 있으라. 내 안에 있으라. 그래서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그리스도 안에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너 안에 내가 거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건 명령문이에요. 너는 내 안에 거하라 라고 하는 명령문이기 때문에, 그리하면 내가 내 안에 거하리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나도 내 안에 거하도록 하라고 하는 명령으로 해석되는 것이 오히려 온당한 해석이겠죠. 두 가지 명령이에요. 내가 내 안에 거하라. 또한 나도 내 안에 거하도록 하라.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주님께서는 내가 네게 일러준 이 말로 이미 너는 깨끗해졌고 이 내 말이 계속해서 내 안에 머무르기만 하면, 그리하면 내가 네게 드린 그 말이, 말씀이 너를 이끌어가게 됨으로써 우리가 말하는 상호 내주의 신비함이 우리 일생 가운데 드러나게 되겠죠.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있는 것은 상호 내주 아닙니까? 서로가 그 안에 있는 것, 어떻게 그 안에 둘이 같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큰 존재가 내 안에 있을 수 있으며 내가 어떻게 그 안에 있지만은 그분이 내 안에 있을 수 있습니까? 따라서 신앙은 이렇게 서로가 서로 안에 거주하는, 설명할 수 없는, 형언할 수 없는 신비한 삶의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거하라, 내 안에 있으라, 내게 붙어 있으라. 그때 너희는 굳게 설 것이요, 견딜 것이요, 지속하게 될 것이요, 존속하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굳게 서 있을 수 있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그분을 떠나면 우리는 흔들리게 되고, 그리고 떠나게 되고, 부서지게 되고, 파괴되게 되고, 소멸되게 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따르기로 결정했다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그 말씀으로 깨끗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날마다 우리를 이끌어가는 실천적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이 땅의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지를 보고자 하신 것이죠. 저는 오늘 놀랍게도 주님께서 그 의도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시고, 그렇게 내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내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진정한 교회 공동체가 하나 공동체라는 것을 드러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이 갈갈이 찢긴 이 시대를 봉합하고 화해자로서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 세상을 하나로 화해하고 통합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민족을 하나 되게 할 수 있습니까? 무슨 능력이 있고 무슨 우리에게 가진 재원이 있어서 이 땅의 진실로 정치인들이 말하는 저 통화, 저 통일, 저 평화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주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능력이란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됨으로써 주님 안에 하나가 된 사람들이 하나가 되고, 주님 안에 하나가 된 가족들이 하나가 되고, 주님 안에 하나가 된 일터가 하나가 되고, 주님 안에 하나가 된 수많은 주의 머무름이 있는 곳마다 하나됨이 드러나는 것이 주님께서 이 땅을 하나 되게 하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말하는 평화요, 우리가 말하는 통일이요, 이 모든 것들은 주님을 떠나서는 결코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마태복음에 보면은 칠 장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허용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권능을 행하고 귀신을 쫓고 능력이 나타나고 그 많은 일들을 행했지만 난 도무지 모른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저는 주여 삼창할 때마다 가슴이 졸여요. 이렇게 시끄럽게 주여 주여 하는데 못 가는 건 아닌가? 교회 사람이 불어난다고 하는데, 귀신이 떠났다고 하는데, 기도했더니 병이 나았다고 하는데도 주님께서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어떡하나? 설교를 했는데 은혜는 받았다는데, 설교 조회수는 늘어난다는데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어쩌면 그 당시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었다고 확신했던 그 대제사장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그 전문적인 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그렇게 저주를 퍼부시고, 간음한 여인이건 삭개오건 세리마태건 그들은 불러서 하나님 나라로 선뜻 선뜻 맞아주시는 것을 볼 때 이 시대는 다르겠습니까? 이 시대는 이렇게 교회를 주님이 오신들 하나 되게 할 수 있습니까? 절대 주님이 오시더라도 이 땅에 교회는 하나 되게 하지 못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교회 아닌데 다 교회라고 문패를 붙여놓았기 때문이죠. 이단들도 교회요, 삼단도 교회요, 다 교회래요, 교회. 교회라는 말을 쓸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세상이 무슨 뭐 이단교회와 이 영락교회를 구별하겠습니까? 여러분, 사탄의 전략이 이 교회를 어쩌면 언어 자체를 훼손하는 게 목적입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을 보면은 악마의 거장 스크루테이프가 수습 악마, 인턴 악마 웜우드한테 가르쳐주는 비밀이 있어요. 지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문헌학 부서를 대단히 소중하게 여기신다. 거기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한다. 거기서 하는 일이란 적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쓰고 있는 용어, 개념을 몽땅 변질시켜 놓는 것이다. 교회를 들으면 조롱하게 만들고, 구원을 받으면 구원이라는 말을 들으면 구원이 십 원 다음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말이죠. 사랑하라 그러면은 무슨 뭐 연애하라는 얘기인가? 모든 귀한 성경적 언어를 타락시키는 것, 변질시키는 것, 그 개념을 쓸 수조차 없게 만들어버리는 것, 그게 여러분 사탄이 하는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교회 오란 말도 하기 힘들게 됐어요. 집회 자체도 어렵지만 교회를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만들어버리고자 하는 저 적들의 전략에 놀아났기 때문이죠. 따라서 오늘 이 시대가 다시 한번 화해를 말할 수 있고 교회가 연합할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시 무슨 말을 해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하는 그 주님의 명령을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갈 때 우리가 애를 써서 하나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하나 되자고 그렇게 죽도록 애를 쓴다고 하나 되며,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죽도록 애를 쓴다고 통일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먼저 주님과 하나 될 수 있을 뿐입니다. 아니, 우리는 전부 주님과 먼저 하나 되어야 합니다. 모든 일은 거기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내 안에 있다고 할 때 주님을 영접하시고, 내가 내 문을 두드리니 내가 들어가 너와 먹고 마시겠다고 하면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날마다 인도해 가시는 삶을 살 때 주 안에 계신 그런 형제와 자매들이 곧 교회 공동체요. 그렇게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실로 하나 되자고 말하지 않아도 어느 교회를 다니건 다 한 형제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소천하신 한 목사님이 대한민국에서 교회 연합으로 해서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런 탄식을 하신 얘기를 들었어요. 교회가 연합해서 하는 일이란 제대로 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되나 봤더니 제대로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 안에 계신 분들이 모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여서 당신은 어느 교회에서 왔어 묻지 않습니다. 무슨 그 교회 이름이 중요합니까? 주님 앞에 가면 내가 영락교회 왔다고 말하겠습니까? 베이직교회를 왔다고 말하겠습니까? 내가 나를 아느냐? 오직 그 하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어쩌면 우리는 주님보다도 내 교회가 더 중요해졌어요. 내가 다니는 교회가 주님보다 더 중요하고, 내가 하는 사역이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고, 내 신앙이 주님보다 더 중요한 그런 시대를 만들고 말았어요. 누구 때문에? 주님께서 나 먼저 온 자는 다 도적이요 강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따르라고 했지 도적과 강도 같은 사람 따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기도하기에 앞서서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보다도 기도를 들으시는 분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보다도 우리의 믿음을 받아주시는 분, 우리의 믿음의 대상, 그분이 더 중요한 것 아닙니까? 따라서 주님과 하나 되는 비결은 오직 하나요. 그분이 나보다 중요하면 그분이 하신 말씀을 경홀히 듣지 않습니다. 내가 더 중요하면 그분의 말씀을 재단하고 판단하고 편집하겠지만, 그분이 나보다 더 중요하신 분이 진실이라면 그분의 말씀을 우리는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갈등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교세를 이루신 한경직 목사님께서는 이 시대를 이끌어갔던 한 시대의 목사님들이 다가와서 목사님 떠나시기 전에 우리에게 어떻게 목회해야 될지 좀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하면 좋은 목회자가 됩니까? 어떻게 해야 가장 좋은 교회를 이룰 수 있습니까? 한경직 목사님 두 마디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마디 딱 하셨습니다. 예수 잘 믿으세요. 거기 목사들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시대에서 가장 예수 잘 믿는다는 목사님들 앞에서 그 말씀을 하신 이유는 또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잘 믿으세요.
그래야 우리가 그분과 하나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그분 안에서 하나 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지 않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무슨 일하는데 무슨 소용입니까? 에베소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그런 교회들이 모여서 연합하면 무슨 연합이 일어나겠습니까? 저는 날마다 우리가 몸을 쳐서 복종케 하고 날마다 주님과 하나 되는 이 길을 외롭지만 힘들지만 주저앉고 싶지만 다시 일어나 말씀으로 힘을 얻고 그분과 하나됨을 날마다 확인하는 삶이 이어진다면 우리의 가정도 하나 될 것이요, 우리의 교회도 진정으로 하나 될 것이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머무르든 우리가 있는 곳마다 하나됨을 이뤄내는 진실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그리스도를 진실로 따라간다면 이 땅에는 하나 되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하나 되는 일이 자연스럽게 우리 삶의 모습으로, 우리 삶의 양태로, 우리 삶의 열매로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주님을 떠났던 것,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는 했는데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지 않았다면 그 부분부터 우리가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실 주님보다 제가 더 중요합니다. 주님보다 제가 섬기는 교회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교회주의라는 이상에 빠져 있습니다. 그 우상이, 교회가 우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진실로 주님과 하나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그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